손흥민 선수는 이천이십이 이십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이 대 영 토트넘의 승리로 이끌며 최우수 선수로 뽑혔습니다. 이번 시즌 들어서 레스터시티전에서 벤치에서 출전을 시작했지만 후반 이십팔 분부터 십삼 분 만에 세 골을 기록하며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후반 이십삼 분 히샤를리송 대신 그라운드를 밟았으며 후반 이십칠 분 해리케인의 패스를 받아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경기를 기점으로 통산 구십팔 골을 기록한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 선수 최초 백 호 골 고지에 달성해 두 골만 남겨놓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 활약하며 축구 측면에서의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 리그 득점왕을 차지하며 커리어 하이를 찍었지만 이번 시즌 들어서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레스터시티전 경기에서 그는 벤치에서 출전을 시작하며 뜻밖의 해트트릭을 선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능력을 재차 증명하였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교체 출전된 경기에서만큼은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토트넘의 중요한 선수로 활약하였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을 통해 리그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활약으로 그는 아시아 축구 역사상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최우수 선수로 뽑히며 뛰어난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 현지 매체들도 그의 성적을 높게 평가하였으며 그의 활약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긴 했지만 더 나은 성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발전하겠다는 각오를 밝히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풋볼 런던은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것에 대해 득점포로 반응했다며 케인의 패스를 보고 달려가 대단한 터치로 슈팅을 찔렀다 고 호평했습니다. 팀 동료인 벤 데이비스도 이게 바로 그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장면이다. 우리는 이런 장면을 훈련장에서 매일 본다. 이번 시즌 뜻대로 되지 않는 순간도 있지만 그 덕에 기쁘다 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더 잘할 수 있다. 여전히 발전하고 싶다. 며 내가 하지 못했던 부분을 더 잘하고 싶다. 나쁜 경기를 한 후에도 난 항상 긍정적이다. 물론 그런 만큼 승리한 후에도 내가 자축하고 싶지만은 않다. 고 소감을 담담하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최근 다시 한번 인종차별 공격을 당했습니다. 이번 공격은 심각한 문제로 인식되어 구단과 현지 단체들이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격을 받은 손흥민 선수는 이전에도 여러 차례 인종차별 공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첼시 팬이 그를 향해 눈을 찢는 행위를 했을 때는 경기장 무기한 출입금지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현지 경찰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를 공격했던 용의자 열두 명의 신원을 파악해 그중 일부를 체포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많은 선수들이 인종차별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인지하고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토트넘 구단과 현지 단체들은 소셜미디어 기업과 당국을 비판하며 이러한 공격을 방치하지 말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인종차별 반대 운동을 벌이는 킥잇아웃은 일요일 토트넘과 웨스트햄 경기에서 벌어졌던 그를 향한 온라인 폭력은 역겨운 일이라며 소셜미디어 회사와 당국에 더 강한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웃에서는 최근 이반 토니 역시 인종차별 공격을 당했다는 사실을 지적하며 두 선수 모두 과거에도 표적이 된 적이 있다. 소셜미디어 회사가 조치를 취하거나 정부가 온라인 안전 법안을 만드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더 많은 이들이 학대를 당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들은 온라인 공격을 막기 위해서는 더 나은 보호장치가 필요하다며 빠른 변화가 필요한 이유라고 강조했습니다. 인종차별 공격을 막기 위해서는 모든 이들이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거예요.